이번 파트에서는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제도의 주요 법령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제구 조의 이에 의거하여 포장재 재질구조 개선 등에 관한 사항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에 시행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포장재 재활용 의무 생산자들은 사용하는 포장재의 재질구조 등급 평가를 받아야 하며 평가 결과를 포장재 겉면에 표시하여야 합니다. 이하 관계 법령은 생산자 책임 재활용제도 홈페이지의 자료실 및 법령정보센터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원재활용법 제구 조의 이에 따라 재활용 의무 생산자에게 포장재의 재질구조 및 재활용 용이성 등에 관한 기준 준수 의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장재 재질구조 기준에 관한 고시에서는 피브이씨 계열 재질, 먹는 샘물 및 음료병 용도의 유색 페트병, 몸체에서 라벨이 박리되지 않는 페트병 라벨 접착제를 사용 금지 대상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자원재활용법 제구 조의 삼에 따라 포장재 재활용 용이성 자체평가를 실시하여 한국환경공단의 확인을 받아야 하며 평가 결과를 육 개월 이내에 포장재 겉면에 표시하고 제품 목록을 매년 사월 십오일까지 한국환경공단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원재활용법 제구 조의 사에 따라 피브이씨, 먹는 샘물 및 음료의 사용금지 포장재의 경우 포장재의 재질 구조 기준을 위반한 의무 생산자에게 일 년의 범위 내에서 개선 명령 조치를 통지합니다. 자원재활용법 시행규칙 제삼 조의 오에 의거 환경부 장관은 개선 명령서를 통보하고 의무 생산자는 이행계획서를 제출하여 이행하여야 하며 미이행 시 제조, 수입, 판매 중단 명령 조치를 받게 됩니다. 다만 개선 이행이 어려울 시 이 년의 범위에서 개선기간 연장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원재활용법 제구 조의 오에 따라 사용금지 포장재의 제조, 수입, 판매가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중단 명령을 갈음하여 십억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합니다. 과징금의 산정 기준은 일 일당 과징금의 중단 기간이 반영되며 일 일당 과징금은 일 일 포장재 출고 수입량의 재활용 의무율 및 재활용 단위 비용이 반영됩니다.
자원재활용법 제삼십구 조의 이, 제일 호에 의거 중단 명령을 받은 제품을 제조, 수입, 판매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재질구조 평가를 받지 않거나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받은 자, 포장재 겉면에 등급평가 결과를 표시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표시한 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지금까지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제도의 주요 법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